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략가들의 김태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부동산 우리 전략가들에서 소개하는 재개발 현장 속으로 나왔는데요. 오늘 나온 재개발 현장 속으로는 바로 성동구입니다. 우리가 강남을 제외하고 서울에서는 마용성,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얘기를 많이 하죠. 그 중에서 우리가 강남 접근성이 가장 좋다고 하는 성동구 지역에 나왔는데요. 이 성동구 지역은 연예인들도 많이 살고, 그리고 최근에 젊은 층들이 먹거리, 음식점들이 많이 생기면서 수요층들이 많아진 지역이 성동구입니다. 특히 우리가 부동산에서는 땅을 많이 밟을수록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하죠. 그만큼 성동구 지역이 2024년도 부동산 가격이 가장 많이 상승한 전국에서 1등 지역이 바로 성동구 지역입니다. 이 성동구 지역에서 우리 재개발 추진을 25년도에 또 할 지역이 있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마 지금 나온 현장, 뒤에 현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청계천 리버뷰 자이 공사를 한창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청계 SK뷰가 올 7월 달에 입주를 위해서 지금 거의 완성 단계에 있는데요. 그만큼 이 보시면 알다시피 이 지역은 성동구 용답동 지역입니다. 용답동 지역은 서울 어떤 지역의 재개발 구역과 비교해 보더라도 용답동 전체가 재개발 구역으로 이루어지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계천 리버뷰 자이라든지 청계 SK뷰, 그리고 용답 1구역, 용답 2구역까지 용답동 전체가 재개발 구역으로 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지역이 작년에 반대 동의율이 25%를 넘어섰기 때문에 연번 동의가 무효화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재개발이 안 되는 지역이다라고 판단이 되었죠. 하지만 이 지역의 반대 동의율을 어느 정도 동의로 전환시켜서 재개발이 가능한 여부가 있는지, 아마 올해 재개발이 가능한지, 연번 동의 무효화 이후에 올 8월 달에 재접수를 신청한다고 하니 재접수 신청 때는 재개발이 과연 가능할지 오늘 현장 돌아보면서 그 여부를 한번 따져보고, 재개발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업성을 가졌는지 저랑 돌아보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하시죠. 이렇게 용답동 같은 경우는 주변 지역에 이렇게 오래된 건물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고, 특히 이제 용답동 같은 경우는 1구역이 노후도가 87%, 2구역은 83%를 이룰 정도로 노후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지금 가면서 보는 건물들도 되게 지금 오래된 건물들이 밀집된 지역인데요. 이 지역에 이제 연번 동의 자체가 무효화 됐었는데 1구역 같은 경우는 26.8% 반대 동의율이 있었고, 2구역 같은 경우는 30.3% 정도 반대 동의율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5%를 초과했기 때문에 재개발이 좀 무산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11월부터 재개발 재추진을 위해서 좀 움직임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움직임 지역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8월달 이후에 재접수를 해서 또 가능할지 여부를 좀 한번 보도록 하는데요. 일단 노후도 면에서는 충분히 재개발이 시급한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노후도가 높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은 침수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재개발의 주거 개선 사업이 꼭 필요한 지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골목길을 다녀보는 것 같습니다. 용답동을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요. 용답동 지역 특히 이제 연번동의가 무효화되고 재개발이 지금 반대율이 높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점 아니겠습니까? 결국 재개발에서 근데 처음부터 반대가 없는 재개발은 없습니다. 가는 과정에서 생기든 시작부터 생기든 재개발에 반대율이 없는 지역은 전혀 없다. 결국 그 반대율을 어떻게 찬성으로 바꾸고 어떻게 이 반대를 하는 이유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사업성의 문제 또는 상가 건물이 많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런 이유들을 어떻게 풀어가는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용답동 지역은 제가 돌아보니까 노후도라든지 주거 개선 필요성들은 아주 높은데요. 반대 이유들을 조금 보면 중간에 시장 골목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가 건물에 대한 반대율이라든지 그리고 다가구 주택이 좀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다세대 주택, 빌라라고 표현하죠. 이런 주택, 오래된 빌라들이 많은 것이 아니라 다가구 주택이 많다 보니까 이 지역은 내가 거주하면서 월세 수익을 받고 있겠죠. 이런 분들의 조금 더 반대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은 결국 사업의 수익성, 그러니까 사업성을 어떻게 푸는가에 따라서 그 반대가 찬성으로 돌아오지 않나 싶은데요. 결국 재개발 사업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가는가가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예를 든다라고 하면 우리 성동구 금호동 지역에 금호 21구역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22년도에 신속통합이 되고 지금 동의율 75%가 넘어서서 조합 설립 인가까지 나서 신속통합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도 21년도에 공공재개발이 무산되었다가 재추진을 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 신당 10구역, 우리가 신당 13구역에 대한 제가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었는데요. 신당 10구역 같은 경우도 결국은 무산되었다가 2022년도에 75%의 동의율을 넘어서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난 신속통합구역입니다. 이 지역도 처음부터 신속통합으로 자연스럽게 간 것이 아니라 중간 여러 과정들을 거쳐가면서 결국은 지금 신당 19역의 시점이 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우리가 흔히들 잘 알고 있는 자양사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양사동도 처음부터 현금 청산 대상 물건지가 많다 보니까 신속통합이 처음부터 잘 된 것이 아닙니다. 재추진을 해서 신속통합 후보지로 선정되어서 지금 자양사동의 가격대를 형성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용답 1, 2구역도 우리가 신속통합을 한 번에 성공하면 좋겠지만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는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다녀보면서 느낀 점도 아마 신속통합구역이 올해 8월달 이후 다시 동의율을 받고 반대율들을 어느 정도 동의로 찬성으로 전환시킨 다음에 재추진을 기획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지역도 올해 안에 제가 볼 땐 신속통합구역으로 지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지역인 것 같은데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서 좀 더 상황을 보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동하시죠. 전체적으로 용답동 지역을 돌아보니까 올 8월 달에 신속통합구역 재추진을 위해서 대대적인 홍보활동과 원주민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지역이 결국은 신속통합구역의 선정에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현장을 돌아보면서 그런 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용답동은 1구역과 2구역 이 신속통합이 따로 추진되고 있는데요. 1구역 같은 경우는 약 한 1900, 2000세대 미만의 세대를 이룰 것 같고요. 2구역 같은 경우는 좀 더 면적이 넓기 때문에 한 3000세대 정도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면적이 더 넓은 2구역 같은 경우는 대규모 3000세대의 단지를 이룬다라고는 하지만 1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돌아보니까 2구역에 비해서 다가구 주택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다가구 주택 비율이 높다는 것은 동의율을 받기가 조금 힘들겠죠. 하지만 1구역은 동의율이 65%, 2구역은 동의율이 50%였습니다. 결국 1구역이 다가구 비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동의율이 65%가 나왔다는 것은 이 다가구에 대한 동의도 많은 편이다. 결국 재개발 추진에서 좀 더 속도를 많이 낼 수 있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좀 1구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1구역 같은 경우는 청계산 리버뷰 자이 바로 옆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27년도에 준공 예정입니다. 27년도 준공이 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바로 옆에서 혜택을 그대로 보면서 좀 더 따라가려고 하는 갈망들이 높아지겠죠. 그런 부분의 재개발 속도도 좀 더 빨라질 수 있는 부분이 1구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1구역 같은 경우는 5호선과 2호선, 그러니까 5호선 출입구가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구역 같은 경우는 특히 더블 역세권으로서 활용도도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1, 2구역을 전체적으로 돌아보면서 느낀 점은 1구역의 동의율과 전체적인 사업의 속도 그리고 주변 환경으로 봤을 때는 1구역이 속도면은 조금 더 빨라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면서 용답동 지역을 걸어봤는데요. 또 이동하시면서 용답동 지역의 다른 내용들 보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용답동 지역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결국 지리적 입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마용성이라는 성동구의 프리미엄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성동구 용답동이라는 사실과, 그리고 지하철 2호선, 5호선 더블 역세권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의도까지 30분, 도심까지는 15분, 또 강남까지도 15분 내에 갈 수 있는 직주근접 가능한 거리에 교통이 가능하다. 그래서 결국 직주근접 가능한 지역에 입지를 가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직장인 수요층이 가장 많은 지역이 용답동 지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주변 지역으로 청계천이라든지 중랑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세훈 서울시장의 수변 개발에 가까운 천이 가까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천을 이용한 우리가 수변 생활을 할 수 있는 지리적 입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랑 물재생센터가 옆에 있는데요. 중랑 물재생센터도 결국은 공원화를 하면서 이 용답동의 새로운 숲세권을 만드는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인접 지역인 장안평역 주변 지역으로 고밀 개발들을 하는데요. 36층 오피스텔로 재개발한다는 최근 뉴스도 있었죠. 그만큼 고밀 개발에 의한 중심 지역으로 직장들이 생기면서 직장인 수요들이 이 주변 지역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니까 청계 리버브샤이라든지 청계 SK뷰 같은 경우는 최고 경쟁률 340대 1이나 180대 1의 경쟁률을 보였는데요. 우리가 부동산 시장이 활발하지 않은 시기에도 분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높은 경쟁률을 보였던 지역이 이 지역입니다. 그만큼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용답동 지역이 아마 이런 관심을 많이 받는 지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런 용답 1구역이나 2구역이 재개발을 통해서 새 아파트로 바뀐다라고 하면 그 프리미엄은 어마어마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용답동 지역을 전체 돌아보면서 결국 용답동의 지리적 입지는 최고 우수하다라고 볼 수 있고, 아파트가 완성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도 많을 수밖에 없다. 또한 이 지역은 대부분 다 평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업성 자체도 좋고 면적과 조합원 수 대비했을 때 일반 분양분이 배 이상은 나올 수 있는 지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용답 1구역 같은 경우가 600명 내의 조합원 수에 1800, 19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로 이룬다라고 하면 결국은 3배 가까운 우리가 아파트가 추가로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용답 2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조합원 수가 900에서 1000 사이의 조합원 수인데 실질적으로는 3000세대가 생기기 때문에 3배 가까운 수익이 생길 수 있다. 그만큼 사업성도 높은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높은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고 풍부한 직장인 수요가 있는 수요가 많은 지역에 사업성까지 높은 재개발 구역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결국 재개발에서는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 일들이 결국은 순조롭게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 과정일 뿐인 겁니다. 재개발에서 삐걱거림 없이 재개발이 순차적으로 잘 되는 지역은 없습니다. 어떤 과정을 겪더라도 삐걱거림은 조금 발생하는데요. 그 삐걱거림이 재개발의 무산이 아니라 재개발의 새로운 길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용답동은 재개발로 가는 새로운 길을 찾아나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오늘 현장을 돌아보면서 느낀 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용답동 지역을 한번 전체적으로 봤는데요. 용답동 지역은 이렇게 동 전체가 재개발의 붐을 일으키면서 움직이는 지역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어떤 지역도 동 전체가 움직이는 지역은 없겠죠. 아마 용답동 지역은 이렇게 지리적 입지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재개발의 흐름을 이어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용답동 지역을 돌아보면서 이 침수재해 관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침수 관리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만큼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재해가 많이 일어나는 지역입니다. 이 재개발이 필수한 지역이죠. 이 재개발 필수한 지역의 노후도가 90% 가까이 육박되는 이 지역이 과연 재개발이 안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재개발이 이루어질 장소는 따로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만큼 재개발이 시급한 지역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용답동 지역뿐만 아니라 이런 재개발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아래 링크라든지 또 위에 나오는 연락처로 좀 남겨주신다라고 하면 용답동에 관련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이런 점들을 활용하셔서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도 두 번째 현장으로 이 성동구 용답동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25년도에도 이렇게 재개발이 활성화될 수 있는 지역, 25년도에 새로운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으로 다음 영상에도 계속해서 찾아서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